민건아, 저 올라가 있을래?
어디?
요 옆에 아저씨가 와서 선풍기 하라는데 할래? 갈 거야? 알았어, 가자. Nope. 아, 더워라. 지옥불. 폴대를 못 만지겠어요, 폴대를. 와, 너무 뜨겁다, 진짜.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가만히 앉아서 선풍기 쐈는데 얼굴이 빨가네요.
아빠 좀 빨간데 안 된대?
아빠도 빨개? 아빠도 빨갛네. 거기다가 선크림 왜 발랐어, 민건아?
음, 재밌게 하는 거.
너무 덥다, 그치?
아빠 고기 뜯다.
어.
어디? 어, 아빠 잘 보여?
어.
짠!
바지 벗지 마, 올라가자. 올라갈 거야, 민건아, 이제. 왜, 왜, 민건이 왜? 어, 아니, 올라갈 거야, 이제 올라가자, 같이.
뜯어.
벗고 싶어? 왜 벗고 싶어?
그냥.
네. 너 뭐 먹을 거야?
난 가깝도 걸고.
아, 더워라. 난민촌 같다, 난민촌. 아, 기다려봐. 아, 뜨거라. 아, 뜨거라. 색깔이 맛있겠다, 진짜.
어, 땀 봐.
탄다, 빨리, 빨리 해라. 골!
입맛이 없어, 입맛이. 너무 더우니까 진짜 입맛이 없는 것 같아. 입맛이 없다. 밥 하나 더 없나? 햇반 있나? 햇반 하나 먹어라. 입맛이 없다. 아빠랑 의자 쌓기 해볼까?
망치 아니야, 이거. 이거 하자.
뭐 어떤 거 할까?
이거, 이거.
이거 해봐. 샥.
아니, 이거 아직 안 했어, 고기야. 해.
해, 그러면.
이거.
아빠.
여기, 여기.
여기 하면 쓰러져. 여기 평평한데 해야지. 아빠 올렸어. 가위바.
삼각대 같은데.
가, 이, 바이.
가,
이 가위바위. 차에 있어.
가,
가위바위.
아, 잠시만.
가위바위보.
가,
이.
바이, 가이, 바이.
<laughs> 가위보.
뭐, 애가 하도 하도, 애도 하도. 애가 혼자, 이거 뛴다.
그 무슨 색이야?
어? 인디언 밥.
인디야.
<laughs>
야! 난나?
아니, 난 포크다, 니가. <laughs> 아니, 난 포크다.
야. 인간이, 인간이.
꼬치가 많이 안 되는데.
여덟, 여덟 개 들어있어. 응, 잘 잤어?
응. 목이 엄마가 지켜줘서 목이 안 물었다. 엄마 뭐였다?
엄마 안 물렸어.
인간이 지켜주다?
어, 눈이 왜 부었어?
햇빛인데.
왜? 뭐, 뭐 고민했어?
밥을 준비할
입맛이 또 없네. <laughs> 이놈의 입맛은 계속 없네. 저녁에도 없고, 나 저녁도 없고. 너무 더워, 너무. 아, 못 오겠어요, 너무 더워. 너무 더워요. 땀이 계속 나요.
이거 언제 치우죠? 이 짐들 언제 치웁니까?